작별하게 됩니다.
박서진의 충격 탈락에 진해성과 고정우가 귓속말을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정말 이 진이라는
미스터트롯 박서진이 하차하게 되며 조기 탈락 대회 마스터들의 입김이 있을 것이란 추측들이 더해졌다. 이로 인해 현재 장윤정, 독설 심사를 했던 박선주에게 화살이 돌아가고 있는데 조기 탈락에 잔뜩 화가 난 팬들은 미스터트롯 시청 거부를 하며 사태가 점점 커지는 모양새다. 미스터트롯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서진의 탈락 사태를 두고 시청자 우롱이라며 비난을 던지고 있는데 사태가 심각해지고 있는 만큼 제작진들은 게시판을 확인 후 긴급회의 소집을 했을 것으로 보인다. 미스트로트에서도 양지은은 최종 탈락했었지만 다시 재투입이 되며 시즌2 최종 우승자가 되기도 했다. 이 때문에 현재 박서진이 다시 미스터트로트에 재투입되며 복귀할 가능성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아마 이번 8화 시청률을 보고 제작진이 박서진을 두고 재투입 논의를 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은 시청률 고공행진에 큰 영향을 주었던 만큼 박서진이 빠진 이번 미스터트로트에 시청률 감소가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집중된다. 한편 박서진 탈락 호명에 진해성과 고정우가 함께 귓속말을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고정우와 진해성은 굉장히 진지한 표정으로 귓속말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이내 고정우는 시무룩한 표정을 짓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두 사람 또한 박서진의 탈락이 석연치 않은 듯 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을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박서진의 탈락은 시청자들 뿐만 아니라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큰 충격으로 와닿았을 것이다.